둥글둥글 왕감자, 엘림농장 감자 너무 커서 하나 다 못 다 먹겠죠. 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못 다 먹겠죠. 몽요 어디가? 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감자를 캘 시기가 돌아왔어요. 감자잎이 이렇게 누릿누릿해지고 심은 지 90에서 95일 정도 지나면 감자를 수확해야 하는데요. 저희 꿀 빠는 가족도 어제 감자를 캐서 저녁 반찬으로 먹어봤는데요. 너무 포슬포슬하고 맛있더라고요. 어제 캐놓은 감자는 햇빛을 받지 않도록 잎사귀를 덮어놨어요. 그리고 올해는 저희가 밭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여주하우스 안에 감자를 심어보았는데요. 올해 비가 참 많이 내렸잖아요. 그런데 여주하우스가 경사도 져 있고 돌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물빠짐이 아주 잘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엘림농장 감자가 굉장히 맛있었어요. 올해는 다들 감자 풍년 나셨죠? 저희도 감자가 아주 크게 크게 달렸는데요. 오늘 감자를 캐며 제가 공부한 내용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니 감자 캐는 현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꿀 빠는 가족! 저희 밭에 진짜 돌이 많더라고요. 어제 운석을 하나 캤어요. 들 수도 없을 만큼 큽니다. 으아, 이렇게 큰 돌도 나왔고요. 감자를 캐는 건지 돌을 캐는 건지 모를 정도로 돌이 많이 나와서 물 빠짐이 아주 잘 되었어요. 그리고 감자잎으로 덮어놓은 감자는 굉장히 큽니다. 오늘은 이 감자를 크기별로 담아서 선별 작업도 해볼 거랍니다. 어제 캔 감자들이에요. 오늘은 이 감자들 선별 작업도 할 거고 나머지 두둑에 있는 감자들도 캐볼 거랍니다. 아! 미키마우스 감자예요. 이 감자는 두둑이로 올라온 감자였는데 아마 북주기를 해줬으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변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게 햇빛을 봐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변했는데, 초록색으로 변하는 감자는 솔라닌이 많이 함유되었기 때문에 아까워도 여러분 드시지 마세요.
저희 여주가 올해는 시기를 잘 맞춰 심어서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여주 아래쪽으로 보면 오늘 캐야 할 감자예요. 이 손톱에 감자가 찍힐 수도 있기 때문에 장갑을 꼭 착용하고 감자를 캐는 것이 중요해요. 감자를 캐볼 건데요. 감자 잎을 먼저 뽑아줍니다. 이렇게 뽑아서 옆으로 버려놓고요. 비닐을 걷어내고요. 버리기 쉽게 바로 이렇게 말아줄 거예요. 감자를 캐봅시다. 하나. <gasps> 올해 날이 굉장히 습한가 봐요. <laughs> 버섯이 나왔어요. 이 비닐을 들쳤더니 버섯이 나왔네요. 올해는 한 뿌리에 감자가 한 세네 개씩 달렸는데 큰 감자가 많이 달렸고 짜잘한 감자는 거의 달리지 않았어요. 큼직큼직한 것만 달렸답니다. 그럼 감자를 마저 캐고 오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하트 감자가 나왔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laughs> 한입 속 애기 감자와 왕감자의 크기 차이. <laughs> 여러분 이게 왕감자예요. 얼굴만 하죠? <laughs> 이게 아까 그 하트 감자. 엄청 많이 크게 달리고 있어요.
엄마, 올해 감자 박스가 하나에 1,000원씩이라 했는데 디자인이 너무 안 예뻐서 속상하셨다면서요.
네. 네. 디자인이 너무 안 예뻐요. 지역을 대표하는 박스니까 좀 디자인을 예쁘게 좀 해서.
네.
어머, 하트 감자 또 나왔네.
또 나왔어. <laughs>
포장 때문에 사람들이 좀 눈에 확 띄게 좀 해줬으면 좋았는데 무지로 나와갖고 너무 안 이뻐.
예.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작년에는 감자 박스 800원씩 했는데 올해는 1,000원씩 하면서 박스도 안 이쁘고. 밑에를 붙여야 감자를 담지?
테이프가 없는데 거의.
없어. 하얀 면장갑 갖다 줄 테니까.
올해 감자 박스 디자인이에요. 지곡 감자. 서산 뜨레 감자가 아니고 이번에는 너무 시골틱한 지곡 감자예요.
아, 너무 안 예뻐.
<laughs> 아, 좀 아쉽네요. 지금 감자 박스를 테이프를 붙여서 여기에다가 감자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깜짝이야. 놀랐어. 깜짝 놀랐어.
이리 와.
놀리지 마.
누나들 맨날 놀려, 그치? 막내가 그렇다. 막 이러고. 박스 하나에 얼마라고요?
0.8?
0.8.
과연 10kg가 안 되네? 여기서 빼면 되지 않을까?
<laughs>
거기서 빼면 또 거기에서 거기로 또 채워야 돼. 얘로 계속 하나씩 채우고 얘를 마지막에 채우면 돼.
아, 똑똑해. 역시 역시 은짱.
네, 똑똑이지? 믿고 있었다고.
<laughs> 오, 됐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호미를 이용해서 감자를 캐봤는데요. 아빠가 출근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경운기를 이용해서 긁어줄 사람이 없어요. 저희가 잘못 경운기를 사용했을 경우 감자가 상처를 많이 입을 것 같고 또 이 잘못하면 여주까지 다칠 것 같아서 이번 연도에도 이렇게 호미를 사용해서 감자를 캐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내년에는 감자 캐기 전에 일찍 감자 캐는 기계도 빌려놓고 경운기에 장착을 해서 기계로 캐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호미를 이용해서 감자를 캐봤고요. 저희 큰언니가 또 반차를 내서 감자를 다 선별해줬어요. 군데군데 박스 보이시죠? 왕감자를 골라서 감자 박스에 넣었답니다. 이렇게 작은 감자는 저희가 따로 빼놨고요. 얼굴만한 큰 감자만 골라서 박스에 담아놨답니다. 올해는 짜잘한 감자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렇게 왕감자를 많이 캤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눌러서 저희 꿀 빠는 가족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몽룡이 얼굴만한 감자 드시고 건강하세요.